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 여러분. 오늘은 파이코인 너무 좋은 호재가 하나 나와서 빠르게 영상 준비했는데요. 최근 파이다오 스왑 공식 트위터에서 파이네트워크 벤처스에 정식으로 지원서를 제출한다는 소식을 업데이트를 했어요. 지금 파이에게는 탈중앙화 거래소와 같은 그런 공공서비스가 반드시 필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번 파이다오 스왑의 공지는 굉장히 주목할 만한 소식인 거고, 또 현재 파이다오 스왑 측에서는 새로운 이름 선정과 testnet 토큰 배포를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정식 출시 이후에는 모두가 이 테스트와 생태계 발전에 직접 참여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근데 지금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파이다오 스왑 측에서 글로벌 브랜드 홍보대사를 모집하면서 보상으로 파이코인 airdrop을 진행한다는 얘기가 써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받아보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무료로 파이를 준다고 하는데 받는 방법이 좀 어렵다 보니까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조금 헤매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파이코인 공식 airdrop 지급 받는 방법 상세하게 안내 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파이다오 스왑에서 지금 최신 소식도 업데이트가 됐어요. 파이다오 스왑은 이번에 대규모 버전 업데이트를 거치고 새롭게 도메인도 rebranding을 했다고 해요. 특히 파이다오 스왑에서 진행 중인 아이디오에서는 벌써 사만 개가 넘는 파이 유저들이 참여를 하는 등 엄청난 이목이 집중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은 파이다오 스왑이 현재 파이 생태계 안에서 얼마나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지 보여주는데요. 아직 공식적인 메이저 거래소 상장 전에 이렇게 덱스 생태계에서 기대감이 커진 사례는 사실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파이다오 스왑만이 생태계 중심에 있다 라는 이 공식 트위터 내용처럼 앞으로 파이 mainnet에서의 실질적 코인 활용과 기존 거래소와 차별화된 신뢰성, 그리고 접근성을 갖춘 이런 덱스 서비스 도입이 파이코인의 확장성과 가격 안정성, 그리고 파이 커뮤니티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한 단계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해석이 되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리기는 했었지만 이 파이다오 스왑, 즉 덱스 도입이 왜 이렇게 중요한 거냐면, 이 기존의 대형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나 업비트 같은 곳에서는 거래에 필요한 모든 과정이 중앙의 관리자가 통제하는 중앙 집중 방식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입출금이나 거래, 청산 등 모든 거래를 하려면 이 중앙관리 시스템을 거치게 돼요. 그러다 보니 중개 수수료가 발생을 하고 가끔은 시스템 오류나 해킹 같은 리스크가 뒤따르기도 하죠. 그 예시로 이번 이월에 발생한 바이비트 대규모 해킹 사건이 있었죠. 무려 십오억 달러의 규모, 한화로는 이조 원에 달하는 금액을 해킹을 당했었는데요. 반면에 덱스는 탈중앙화, 즉 말 그대로 중앙화 시스템이 아닌 탈중앙화이기 때문에 중앙기관 없이 smart contract라는 자동화된 블록체인 프로그램을 통해 누구나 중재자 없이 직접 암호화폐를 사고 팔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더리움 기반의 유명한 덱스인 유니스왑 또는 솔라나 기반의 레이디움 등이 여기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덱스 거래 서비스입니다. 덱스는 지갑만 연결하면 전 세계 누구나 언제든지 바로 코인 거래가 가능하고 거래 기록이 모두 블록체인에 투명하게 남게 돼요. 중앙관리자가 없으니 정부 규제나 특정 국가의 제약도 적고 사용자가 직접 본인의 자산을 통제할 수도 있죠. 이처럼 리스크가 적다 보니 최근 들어 덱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파이코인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백서에도 공식적으로 준비가 다 되었고 이제 케이와이비 승인만 받으면 바로 운영이 가능할 정도로 지금 덱스 도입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파이가 공식적으로 덱스를 열게 된다면 전 세계 육천만 명 이상의 파이 커뮤니티 회원들이 어느 지역이건 어느 시간이건 상관없이 파이 mainnet에서 직접 코인을 교환하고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어서 현재 파이의 전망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직 저점일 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아야 추후에 큰 수익을 노릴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제 영상을 찾아주시는 저희 파이오니어 분들을 위해 최대 백만 원 상당의 코인 무료 지급 이벤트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단돈 십 원에 금전 요구 없는 백 퍼센트 무료 지급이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파이다오 스왑에서 진행하는 그 공식 airdrop 지급받는 방법 상세하게 알려드리면서 제가 따로 제공해드리는 그 코인 무료 지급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조금이나마 삶의 질을 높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고요. 먼저 문자 주시는 분 우선으로 지급 수량은 많아질 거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문자 주시는 게 좋고요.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언제 이벤트를 마감할지 몰라서 지금 당장은 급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일단 받을 수 있을 때 받아놓는 게 좋으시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신청 주셔서 지급 받아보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다양한 투자 니즈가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주시면 공식 airdrop 지급받는 방법 알려드리면서 최대 백만 원 상당 코인 지급도 당일날 바로 빠르게 무료 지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지급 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오랫동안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 신청 주셔서 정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